뭘 이렇게 많이 써놨냐?
빈틈없네.
냉장.
양심의 자유.
절대적 자유.
빈틈없는 세희.
샵 챙겨.
샵에 가져갈.
와, 오늘도 살아있다.
털 깎아도 되냐고 물어보기.
아, 강아지한테?
뭐지?
해약 금지.
해약 금지.
목표.
생각나는 대로 바로바로 하는 거예요.
이런, 아니, 근데 에어컨까지 적어놓은 이유는 뭐예요?
맞아요. 까먹으니까. 제가 이 맞은편에 있는 소파에 가장 많이 앉아 있거든요.
눈에 보이는데.
그래서 바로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곳이 저 에어컨이어서 볼 때마다 이렇게 인지하라고.
이게 정성 들여 쓴 글씨는 아니잖아요.
네.
보자마자 그냥 가서 쓴 것 같아요.
정성스럽게 썼어요.
실수하네.
됐네.
나이스 멘트. 나이스 멘트. Good shot, good shot.
아니, 강희 씨. 제가 보니까 그거 생각나요. 강희 씨가 옛날에 우리 안 까먹으려고.
맞아.
네.
팔찌에
간호사분들
팔찌.
더 직관적인 것 같아요.
이게 나요?
이건 더 직관적인 것 같아요. 저는 꾸물꾸물 생각해서 여기다 이걸 써야 되지, 뭐 지우고, 근데 이건 그냥 가가지고.
네, 맞아요.
와.
세희 씨가 텀블러를 자주 잃어버려요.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본인 이름을 써놓고 나중에 잃어버리면 주변 사람들이 이제 찾아주죠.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고루고루 이제 놓고 다니죠.
뭐예요? 뭐예요?
갑자기?
어플을 왜 키는 거예요? 메이크업 하는데?
그러니까 얘는 지금 메이크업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제가 그렇게 화장을 메이크업을 잘하지 않는데 저걸 키고 네, 따라하는 거예요.
따라하는 거예요.
다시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하면서 음영을 이쪽으로 놓는구나 저쪽으로 놓는구나. 근데 이게 제가 정말 실력이 늘었어요.
대단하다, 와.
야.
아이고.
장이 졸려.
어머, 미안해. 강희야, 미안해.
약간 닮아지고
그쵸, 그쵸, 그쵸.
아니, 산책 가는데 왜 이렇게 풀 메이크업을 해?
아, 저 기분이 좋거든요.
너무 외로워 보이세요, 법륜 스님이.
아, 지금 법륜 스님들 오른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 지금.
웃고 있고.
아, 깜짝이야.
얘는 이제 이거 안 하보다. 이제 나가려는지.
아니야. 요거 조금만.
저걸 왜 튼 거야, 그러면은 저거?
그냥 알려주는 거죠. 30분 지났다.
어플처럼 됐어.
잘 됐죠?
어플처럼 됐어.
잘 됐죠?
어우, 예뻐.
5분.
분이면 충분.
약간 아빠의 도전처럼 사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럭키, 여기 자고 싶어?
럭키. 저기 이렇게 여기 럭키가 저기 잘 숨거든요.
럭키, 럭키 여기 좋아?
아이고.
못 찾아요?
모르겠어요.
입고 나갈 옷? 뭘 찾는 거예요?
바닥에 던져버렸어. 오, 세상에.
그 구분을 해두기 위해.
다 구겨지잖아요, 저거. 저렇게 하면.
이미 구겨져 있었어.
아.
갑자기.
갑자기요? 갑자기요?
아, 뭐야? 아니, 그랬다고? 진짜로? 너무 근데 귀엽잖아요.
귀엽긴 하네.
또 한다.
그래도 정신이 다시 돌아오는 게.
초고속 산만이다. 초고속 산만.
뭘 입으려고 그러는 거야, 대체?
야, 그러네요. 뭘 입으려고 했던 거니?
너무 탐난다, 저기 집.
집이요?
진짜 청소 한번 하고 오고 싶어.
그래, 입었어, 입었어.
하하하하. 여름이니까 토마토 주스 갈아 먹으려고.
어우, 어우! 설탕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아, 그리고 저건 제로예요, 제로. 저는 모든 설탕, 네, 스테비아로밖에 안 먹어요.
스테비아?
그것도 많이 먹으면.
그쵸?
어.
뭐예요?
물이 안 나와요.
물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나가서 먹으려고 했구나.
장갑까지?
뭐 기다린다, 기다린다.
책도.
아, 저거는 공자의 논어책일 거예요.
저건 무슨 책이에요? 아, 논어책을.
아우, 이제 좋아해.
아이고, 착해라.
아유, 이뻐라.
아, 뭐가 있어 또? 애기 배변했을 때.
똥봉투, 네.
근데 어디 뭐가 있는지 다 안다.
그럼요, 그럼요. 전 다 알죠.
오.
그거란.
잇몸기구 뭐 다 챙겨가네?
네, 그래서 이거 짐승이어가지고. 끝.
가방을 왜 이렇게 다 투명한 거를 저렇게.
아, 그러니까 제가 잘 잊잖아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내가 뭘 빠뜨렸는지.
그래서. 도대체 산책 언제 가지?
강이야, 물어.
빠뜨린 거 없지? 있어.
아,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진짜.
아니, 태블릿 PC까지 왜 갖고 가고.
산책짐이 너무 많아요.
강아지끼리 산책시키려면 앉아있을 수가 없을 텐데.
왠지 뭐가 막 떠오를 것 같아서.
맞아요. 저 이렇게 맞아요. 뭘 하게 될지 모르니까 다 챙겨가는 거예요.
맞아. 공감돼.
똥봉투 똥 챙겼고, 키 저기 안에 있고,
토마토, 토마토.
아, 가지러 왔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래도 기억은 났나 봐.
아, 토마토 소스는
까먹었네.
아니, 이렇게 많이 챙기니까 잊어버리는 거예요.
좋아?
어?
어머.
쪼리. 잠깐만.
쪼리 양말을 신고.
아, 그 양말이 그 이렇게 엄지 이렇게 갈라져 있는 양말 신는 거예요?
아니, 그냥 양말을 이제 예, 밀어 넣은 거예요.
밀어 넣은 거예요?
무좀 양말이 아니야?
저러면은
왜요?
저런 거 신고 싶으면 쪼리 말고 그냥 슬리퍼를 신으면 되잖아.
쪼리를 신고 싶은데 양말도 신고 싶으니까.
타기는 싫고.
맞아요. 타는 게 싫어서 양말을 신는 건데.
저러면은 저러면 엄지 되게 힘들어하는데?
불편하잖아.
아, 그랬구나.
네?
아, 그랬구나.
세희 씨는 그냥 신더라고요. 양말 신고. 편견이 없어요. 편견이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의아했는데 근데 이게 계속 옆에서 보다 보면은 저도 편견이 없어지게 돼요.
그지. 그래, 고정관념일 수 있겠다.
오, 저기.
얘가
얘 너무 귀엽다. 네, 눕는 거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오.
야, 진짜 쾌녀다, 쾌녀.
아, 너무 좋다.
저 이렇게 사람 없는 곳이 좋더라고요. 혼자서.
계속
강아지 왜 이렇게 엎어져 그리고.
밖에 나왔더니 강이도 약간 좀 너무.
좋은데? 있어봐. 파라솔을 아까.
어? 뭐야? 넘어졌지?
설마.
왜? 못 끌어줬어 지금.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뭐야?
에?
파라솔 빨리 갔다 오자.
이게 돼? 쪼리가 저렇게 재밌는 신발인지 몰랐네.
엽기적인 그녀.
엽기적인 그녀 2가 나왔으면 좋겠어.
너무 예쁜 여자가 발가락으로 쪼리를 잡고 뛰어.
맨발로 가, 맨발로.
그냥 왜냐면 또 차 안에 가면 있어요. 저는 제 차를 큰 파우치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야 하자.
런닝하자.
세희야, 신발을 갈아 신어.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우리 어릴 때나 이랬잖아, 어릴 때나.
아, 운동화 하나 사주자.
너무 웃겨. 어떡해. 저 때 아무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같이 보니까 웃기네요.
아니, 어디 있다 인제 나타났냐. 예능판을 뒤집을 것 같아.
두 개 다 나가버렸네. 아, 너무 웃기다.
아, 성격이 좋네.
잠깐만. 잘 있을 수 있어? 휴.
아줌마.
아니, 신발 버린 거냐고.
아줌마 봐도 이상하게 보지.
신발을.
아줌마 도망간다.
나 충분히, 나 이해돼. 충분히 이해돼.
죄송해요. 도망간다고 했지.
피하고 봐야 돼, 피하고 봐야 돼.
아, 진짜 대박이네. 아, 대박. 아.
강아지가 사람이 된 거, 지금 강아지가 사람이 된 것 같아, 그냥.
역대가 나타났다, 와.
저기 돗자리도 어떤 분이 제가 이제 맨바닥에 누워있으니까 <laughs> 주신 거예요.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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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노바. 아, 비계 딱 되네.
배기한다고 저거?
저 얼마나 무거운데, 아우.
맞아요.
저 진짜 무거워.
야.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모든 걸 해내긴 해. 그죠?
세희 씨 뭐 빠뜨린 거 없죠? 다 챙겼죠?
빠뜨린 거는 제가 빠뜨린 거 모르겠어요. 근데 뭐 있으면 어쩔 수 없죠.
긍정적이셔.
실장님 드리려고 가라하게 간식용으로 먹으려고. 매니저님.
왜?
안 가졌어?
설마.
젓가락도 안 챙기고 소스도
소스도 했는데 안 챙겨가지고.
나 소스도 아까 어디다 놓지?
세희 씨가 덤벙거리고 물건도 많이 빠뜨리고 하는데 그래도 주변 사람들 되게 잘 챙기고 거의 매번 챙겨
네, 그 바쁜 와중에 드린다고 저렇게 튀긴 거 아니야?
유부초밥, 김치 볶음밥, 묵은지 김밥.
진짜?
항상 과일은 자주 갖고 나오고.
이야.
젓가락으로 먹은 기억은 없습니다.
그래.
아, 맞아요. 그러네.
그러네.
제가 타이머 계속 맞춰가면서 신경 써가지고 튀겨가지고 괜찮죠?
네, 너무 맛있어요.
기분 좋아. 새해 기분 좋은.
기분 좋아요. 이렇게 같이 나눌 때 좋아요.
저 그거 챙겨왔는데.
또?
뭐지?
저 요즘 그 발사 진짜 열심히 하는데 진짜 기가 막힌 갈사를 찾았거든요. 요건데.
그게 뭐예요?
잠깐 요게 흉쇄 유돌근 풀 때 진짜 좋거든요. 로션 없나? 로션? 로션 제발 세희야 로션도 없니? <laughs> 여기 있어요. 이걸로 살짝 발라드릴게요. 이렇게 발라서 이쪽이 이 운전할 때 이쪽 어깨 되게 많이 뭉치잖아요. 그럼 봐봐요.
아, 운전할 때 해주려고.
여기가 많이 뭉치긴 해.
너무 시원하죠?
아, 너무 아픈데.
너무 아파요? 그러면 요거 말고. 오케이, 그러면 이것보다 둥근 게 있어.
다른 발사가 있어?
아니, 정신이 너무 없어.
둥근 게 여기 있어. 여기, 아니, 여기 있다. 둥근 게 있어요. 요거는 그것보다는 덜 아프죠? 요건 이거 딱 적당해요?
네네네.
요거.
세희 씨가 마음이 좋아.
그러니까 잘 챙겨줘.
챙기고 싶어가지고.
정이 많아.